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뉴스를 말씀드릴게요. <laughs> 이제부터 방송을 좀 쪼개기로 했어요. 너무 이 방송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필요하면 들으시라고 10분 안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21일 뉴스가 뭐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제가 아침에 좀 뉴스를 확인을 해보니까 이런 뉴스가 나오는 거예요. 중국 그 시노팜, 그죠? 물백신으로 유명하죠. 시노팜에서 리보핵산 mRNA 백신 임상시험 승인했다고 이렇게 뭐 나왔어요. 이제 중국에서도 mRNA 이 백신으로 해가지고 주사를 놔주겠다. 이거 근데 과거에 뉴스가 많이 나왔는데 이전 기사가 뭐가 있었냐면 여기 제가 기록을 안 했는데 합작회사? 하여튼 뭐 기술 이전? 뭐 그런 뉴스가 있었어요. 독일에서 기술 이전했나? 어느 나라지? 하여튼 뭐 그 기술 이전이 있었거든요. 뭐 이거 자체 개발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죠? 외국에서 가져왔다. 이 사실 뭐 중국 입장에서는 첫 번째가 뭐냐? 돈이에요. 첫 번째. 외국에서 무슨 뭐 이제 그 화이자라든지 이런 거 가져오면 이거 뭐 우리나라 돈으로 뭐 한 2만 원에서 3만 원 정도 되잖아요. 이거 14억이 맞으려고 하면 돈이 얼마입니까? 그죠? 수백조 날아가는 거예요. 한 번 맞으면 안 되잖아. 세 번 맞아야 되는데. 그죠? 그렇다고 해서 공산당이니까 도심 지역에 있는 사람들만 맞춰줄 수도 없는 거야. 그죠? 저 시골에 있는 사람들 다 공평하게 다 맞춰줘야 돼요. 이게 공산당의 어떠한 특징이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죠? 두 번째가 뭐냐? 누구부터 맞출 거냐는 거죠. 그죠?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렇게 본인들이 개발을 했던 아니면 외국에서 기술을 가져왔던 간에 이런 기사가 나왔다. 그리고 이거는 중국 인민들의 어떠한 염원이다 라고 했을 때는 이게 호재죠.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죠. 중국 이제 코로나 가지고 왈가왈부하기는 지났다. 그 시기는 지났다. 중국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주가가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이거를 이제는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이제 이 뉴스는 끝. 중국 코로나는 끝. 그리고 이 뉴스가 제가 이제 중국이 우리나라에 절대 안 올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중국이 이번에 제로 코로나 해가지고 했던 거, 여행, 그죠? 단체 여행, 해외 단체 여행, 한국 제외, 여기서 미국하고 일본도 제외, 그죠? 제가 그 예전에 기사가 나왔어요. 그 중국이 우리나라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선제적으로 중국에서 이제 확진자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못 들어오게 막았잖아요. 그래서 사실 뭐 그게 나쁘다 좋다 이걸 떠나가지고 기존에 지금 정부하고, 이게 국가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나라 정부, 그죠? 우리나라 윤정부죠, 윤정부. 윤정부하고 중국의 시진핑하고, 그지? 시진핑 휘하의 중국하고 이 사이가 지금 어때요?
안 좋아요. 엄청 안 좋아요. 왜? 지금 우리 정부는 어디에 붙었어요? 일본에. 그죠? 일본은 누구? 미국. 그죠? 미국은 누구랑 싸워? 중국하고. 일본도 중국하고. 그죠? 우리는 경제는 중국인데, 작살 나는 거죠. 그죠? 근데 중국은 지금 <clears throat> 당장 자기네들이 필요한 거는 수입을 하겠죠. 그죠? 근데 불필요한 지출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게 바로 이겁니다. 안 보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주도가 비싸다 그래서 일본 여행을 많이 가잖아요. 일본 여행 지금까지 뭐 100만 명이 갔다 왔다. 우리나라 그 주가가 빠지고 부동산 가격이 빠진다 그래서 돈이 없어지고 사람들이 다 가난해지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우리나라 있잖아요. 예금 금리가 높잖아요. 예금이 800조가 들어가 있대요. 800조. 갑자기. 돈 많은 사람들 많아요. 아직 안 말랐습니다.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돈은요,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겁니다. 절대 밑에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푼돈 모아서 큰 돈 만드는 거는요, 그거는 경제 논리에 맞질 않아. 우리 같은 사람들이나 푼돈 모아가지고 목돈 만들어서 뭔가를 해볼까 그러지, 돈 많은 사람들은요, 그냥 한 방에 목돈을 질러버리거든. 주식시장 움직이려고 그러고 주식, 부동산 움직이려고 그러면요, 누가 들어와야 돼? 아니, 돈 있는 사람들, 이 돈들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죠? 안 들어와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약삭 빠른데. 그래서 지금 부동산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그랬잖아요. 부동산 두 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나중에 하우스 푸어라는 얘기 들으면서 바보 손가락질 당한다고. 지금 그 꼴 나요. 2008년도도 그랬고, 과거를 회상을 해보면 그게 경험이잖아요. 우리의 그 어떤 노하우인데, 인생의 노하우인데, 주식을 꾸준히 하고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고 돈이 어떻게 흘러가는 주돈 입장에서 딱 보면요, 그게 딱 나와요. 저거 뭐야, 지금 둔촌주공 저것 때문에 규제 다 풀었다 그러잖아요. 예전에 이명박 때도 다 풀었었어요. 지금하고 똑같아. 행태 똑같아요. 그러면 이게 그 규제를 풀어가지고 갑자기 부동산 가격이 다시 회복이 되느냐? 안 돼요. 이거 절대 안 돼. 왜? 얘네들이 안 들어와. 얘네들이 집을 10채, 20채 마구 사들여야 되는데 안 들어와요. 돈 많은 사람들이, 강남 부자들, 진짜 부자들은 우리나라에 살고 있지도 않지만, 안 들어온다. 그 이면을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된다. 중국 단체 관광객 안 오면요, 우리나라 지금 여행 관련주, 여행 ETF 많이 올라가는데 제가 여행 ETF에 투자 안 하는 이유가 딱 하나예요. 안 와, 얘네들. 그죠? 단적인 예로 어느 종목 뭐 찍기는 뭐하지만 뭐 카지노라든지 무슨 뭐 리조트, 아, 힘들 겁니다. 나중에 힘들어진다. 아, 시간이 금세 가버리네. 그리고 또 이런 뉴스가 있어요. LG 에너지 솔루션이 GM하고 네 번째 공장 이거 안 되게 돼 있다. 그러면 지금 LG 에너지 솔루션이 이게 뭐죠? 넘버 2. 그죠? 우리나라 시가총액 넘버 2예요. 넘버 2가 그러면 이게 나중에 수요일 날 주가가 어느 쪽으로 움직이지? 야, 그러면 2차 전지도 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하. 근데 그건 모르는 거예요. 이 뉴스 가지고 주가가 움직인다라고 한다 그러면 벌써 자금이 들어갔겠죠. 그럼 벌써 2차 전지도 떨어졌겠죠. 근데 2차 전지 과거부터 계속 떨어졌잖아요. 이게 원인일 수도 있죠. 그러면 이게 뭐다? 어떠한 전기차라든지 이런 데 있어가지고 투자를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한다.
라고 할 수가 있죠. 그죠? 한번 유추를 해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런 거, 부채한도 상향 촉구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민주당이죠, 민주당. 민주당에서 돈을 풀어가지고 표 구하려고. 그죠? 한도가 끝났어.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요? 이 한도를 의회에서 통과를 시켜가지고 누구한테 보내요? 연준. 연준한테 돈을 빌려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죠? 연준은 지금 어떻게 해요? 돈을 빨아들이고 있죠. 근데 돈을 더 빌려달라고? 참 웃기죠. 공화당이 막을 겁니다. 그러면 이거 어느 상황에서 중재가 일어나죠. 무슨 뭐 달러 역할 해서 뭐 실업 어쩌고, 아유. 매년 있었어. 트럼프 때 이거 매년 했었어요. 매년. 트럼프 때. 트럼프가 맨날 돈 달라 그래가지고. 그죠? 이거 트럼프 때 어마어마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별 중요한 뉴스가 아니다. 이런 거 보고 우리가 주가가 오르겠거니 미국이 망했거니 이런 얘기 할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뉴스가 또 있나요? 하나 더 있던 것 같은데. 중국 제로 코로나 이거 방역 완화로 해가지고 이거 보면 항공기 엊그저께 미국 항공주가 엄청나게 상승을 했잖아요. 항공기 부족 상황에 시달리고 난감한 상황이다라고 했는데 여행 관련주 중에 항공주 있잖아요. 항공주는 괜찮아요. 근데 항공주, 제가 제주항공 이거 종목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안 샀어요? 안 샀어. 안 샀으니까 하는 거예요. 아깝다. 제주항공은 유심히 봤었어요. 어떤 사람이 제주항공 재무제표 괜찮다. 그러더니 갑자기 유증을 하고 막 난리가 아니면서 주가가 10,000원까지 빠진 거예요. 10,000원. 지금은 10,000원 한참 올라갔어요. 한 40, 50% 올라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아깝다. 근데 선제적으로 그때 좀 샀어야 되는데 왜? 안 망하니까. 이게 장기 투자죠. 그죠? 진짜 쌀 때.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제는 못 사요. 안 사죠. 그죠? 이게 뉴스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제로 코로나 때문에 글로벌 관광 수요가 늘어나. 그러면 항공업계가 좋아져. 근데 우리나라 대한항공이라든지 아시아나항공 좀 힘들 거예요. 국적기는 힘들고 저가 항공들이 조금 괜찮고 그나마 제주항공이 재무제표라든지 이런 거로 괜찮은데 주가가 많이 떴다. 아쉽다. 아쉬워서 적었어요. 예전에 조금 노려보고 있었는데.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보더라도 중국이 단체 관광객이 우리나라 안 와. 그러면 우리나라 뭐 그 있잖아요. 그 중국 사람들 와가지고 흥하는 업종들 좀 힘들 것 같다. 대신에 우리나라 사람도 여행 갈 거 아니에요. 일본에 엄청나게 간다며요. 그죠? 그럼 일본 여행 관련주들은 좀 괜찮고 흥해지고 중국 말고 다른 나라들도 괜찮겠죠. 중국이 우리나라에 안 온다. 진짜 안 올지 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안 온다고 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그죠? 그럼 우리도 안 보내는 거죠. 그죠? 그렇게 되겠죠. 응? 그게 국민 정서라는 게 있으니까. 그리고 조금 이제 사안이 심각해지는 게 그 이란.
이란, 이 기사는 안 했어요. 이게 어떻게 주가에 영향이 될지 모르겠는데 이란에 호르무츠라고 있어요. 호르무츠 해요. 옛날에 한번 돈 달라고 이란 애들이 우리나라 그 배를 납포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 이란을 건드려 버렸어요. 그죠? 여러분들 다 아시죠? 예, 건드렸어요. 호르무츠에서 이 우리나라 이 호르무츠를 뭐가 지나가느냐? 정유선, 기름 실는 배. 그죠? 예, 이 유조선이죠, 유조선. 정유선이 아니라 유조선. 정유선은 또 뭐야? 유조선. 유조선이 가는데 이거 이란 애들이 이거 못 가게 막고 막 납포하고 그러면 기름값, 가뜩이나 가스값 올라가가지고 난리인데 지금 기름값 올라가면 참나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리고 뉴스는 이렇게만 생각하시고 지금 나오는 뉴스들 중국 뉴스 good. 우리가 지금 가장 조심해야 될 거 일본이에요. 일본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저 이거 주가가 떨어졌는데 일본이 금리를 올렸다 해가지고 주가가 떨어졌다. 이거 굉장히 많이 떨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 뉴스, 일본 뉴스가 지금의 가장 큰 복병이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깜빡거리네. 10분 됐다고. 오늘 방송 여기서 끝.